네, 2021년 9월 5일 이정훈입니다. 국힘당 대통령 후보 경선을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국힘당에서 익사위기에 처한 윤석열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가 관여했다고 의심받는 고발사주는 누구를 웃게 만드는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이니 법을 봐야 되죠. 공직선거법이 있습니다. 제6장의 2는 정당 후보자 추천을 위한 당내 경선에 관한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 6장에 보면 57조의 2항이 있습니다. 그 중에 1호는 <clears throat> 당내 경선을 한다 그런 내용이고 2호가 중요합니다. 정당이 당내 경선을 실시하는 경우 경선 후보자로 당해 정당의 후보자로 선출되지 아니한 자는 당의 선거의 선거구에서는 후보자로 등록할 수 없다. 그 다음에 다만 어쩌고 하고 내용이 이어집니다. 이 호는 2018년 4월 6일 개정된 겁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각 당에서 후보 경선을 하는데 그 경선에서 탈락한 사람은 그 선거에 출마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국회의원이고 대통령 선거고 막론하고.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를 결정하는 국민의힘 경선에서 탈락한 사람은 어떠한 이유로든 탈락한 사람은 무소속이나 다른 당의 후보로 출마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윤석열이나 홍준표나 유승민 등등 국힘당에서 탈락한 사람들은, 국힘당 경선에서 탈락한 사람들은 20대 경선에 나오지 못합니다. 현재 윤석열 씨는 지난번에 처가 리스크가 터졌죠. 덕분에 인기도 좋지만 비호감도에서도 선두를 달려왔습니다. 비호감도가 높으니까 확장이 더 이상 안 되죠. 더 이상 지지가 안 늘어나니까 국힘당에서는 차라리 홍준표가 낫다, 유승민이 낫다, 순수 정치인 출신들이 낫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홍준표, 유승민 씨는 곧 윤석열 씨를 따라잡는다, 추석 전에 골든크로스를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해 왔습니다. 어느 정도는 사실입니다. 특히 홍준표 의원의 추격이 놀랍죠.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공정에 의뢰해서 8월 31일 발표한 7월 27일, 28일 사이에 국민의힘 대선 후보 적합도 조사에 따르면 윤석열은 36.7%, 홍준표는 28.10%. 근데 홍준표의 지지율은 전주 대비 55.5%포인트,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 두 사람 격차는 8.6%포인트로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기간을 조사한 KSOI 조사도 윤석열은 25.9, 홍준표는 21.7로 홍준표가 2등이긴 하지만 윤석열과 오차범위 안에서 각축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 두 조사는 모두 조사 대상자를 야권 후보로 한정한 겁니다. 전체 대선 주자, 대권 주자 전체를 놓고 한 조사에서는 아직도 윤석열과 홍준표 사이에는 큰 격차가 있습니다. 데일리안이 여야 구분 없이 차기 대선 후보자 적합도 조사를 했을 때는 윤석열이 26.8%로 1위, 이재명이 25.0, 이낙연이 15.2, 홍준표가 8.7로 상당한 차이를 두고 윤석열이 뒤져 있습니다. 근데 흥미로운 거는 이 여권 지지자들 중에서 어떤 여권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이 홍준표를 지지하는가 봤더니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 48.5%가 야권 후보로는 홍준표, 이낙연 지지자에서는 31.3%, 정세균 지지자에서는 30.1%, 추미애 지지자에서는 무려 49.2%. 추미애 씨는 윤석열 씨하고 계속 추윤 배틀을 만들었던 사람이죠. 그래서 추미애 지지자들은 윤석열을 절대로 지지 안 해줍니다. 반대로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은 이재명 지지자 중에서는 11.2%, 이낙연 지지자에서는 18%, 정세균 지지자에서는 13.7%, 추미애 지지자에서는 6.5%만 윤석열을 지지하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야권 후보 조사에는 역선택이 있다라는 게 윤석열 측의 주장입니다. 이런 가운데 어쨌든 명낙대전이 지금 시작이 돼서 이재명 씨가 압승을 하고 있는데 그 명낙대전을 능가하는 윤홍대전, 윤석열 대 홍준표 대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홍준표가 싸움을 걸고 있죠. 20개월 된 의붓딸을 강간하고 살해한 용의자에 대해서 홍준표가 내가 대통령이 되면 이런 놈들은 반드시 사형시키겠다라고 하니까 윤석열이 행정수장인 대통령 선거에 나선 후보가 형사처벌에 대한 사법집행에 대해 언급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좀 두테르트식이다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이에 대해 홍준표 씨는 뜬금없이 나를 두테르테에 비유하는 것은 오폭, 문재인 대통령이 두테르테고 귀하는 두테르테의 하수인이다라고 비난했습니다. 전 윤석열 씨의 말을 보면서 이 말은 맞다고 봅니다. 대통령은요, 제가 몇 차례 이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통수권자입니다. 군 통수권자, 외교안보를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국내의 사정, 사법체제하고 경제는 적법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사법행정을 하는 법무부 장관은 Secretary of Justice가 아니라 Attorney General. Attorney가 뭡니까? 국가를 대신해서 법 집행을 하는 사람들의 대장이라는 뜻이거든요. 정치적으로 중립하라는 뜻이에요. 대통령이 어떤 범죄인에 대해서 사형을 해라 마라 그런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얘기했던 게 사실 필리핀의 두테르테 대통령이 맞지요.
상당히 정확한 얘기를 했는데 그걸 갖고 바로 홍준표가 공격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이가 제가 한마디만 하면 다들 벌떼처럼 말을 하는데 제가 총장 시절에 했던 수사와 지시에 대해 다들 많은, 많은 격려와 칭찬을 해줬는데 왜 그러시냐 그럽니다. 네. 윤석열 씨 입장에서는 총장으로서 중립적인 수사 지시를 했을 때는 칭찬을 했는데 이제 정치인이 되니까 왜 이렇게 물고 늘어지냐 이렇게 대꾸를 했습니다. 어쨌든 윤석열 씨는 계속 정치인들의 싸움에 말려드는 모습이고요. 초월적으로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역선택입니다. 역선택 때문에 국힘당 선거관리위원장에 됐던 정홍원 전 총리가 사퇴를 했다가 이준석 대표의 만류로 철회를 했죠. 홍준표, 유승민, 하태경 씨 등은 역선택 방지를 위한 경선룰 개편을 하려는 정 위원장을 향해 특정 후보 윤석열이죠. 유리하게 하는 처사라며 사퇴를 요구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공정선거 서약식에도 불참하겠다고 선언했었습니다. 상당히 윤석열 씨는 물론이고 <clears throat> 정 전 총리도 좀 곤란한 지경이었죠. 최재형 씨도 결국은 역선택 방지를 위한 어떤 개편에 현실을 받아들여서 찬성하지 않겠다고 돌아섰습니다. 정해진 룰을 바꾸는 것이 저희 가치관과 맞지 않아 멈추기로 했다라고 수용하는 입장으로 돌아섰습니다. 때문에 역선택 방지 조항을 요구하는 후보는 윤석열 한 사람뿐인데 윤석열 측은 정확하게 얘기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이재명 후보 뭐 이쪽 측에서 압도적으로 이제 홍준표를 지지해 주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이 본선에서 자당 후보와 붙었을 때 경쟁력이 약한 이들을 고의적으로 선택하는 역선택 가능성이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윤석열 캠프의 권성동 의원은 지금 여론조사 분석을 해보면 민주당 지지자들, 즉 대깨문들이 굉장히 개입해 있다. 사실상 조사 결과를 좌우하고 있다. 민주당 지지자들이 우리 당의 경선에서 우리 당 후보 선정에서 결과를 좌지우지할 수 있게 놔두는 것이 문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다른 사람들은 그 반대편에 가 있죠. 저는 이걸 보면서 이러한 주장을 하려면은 윤석열 씨가 국힘당에 입당하지 말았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는 당 조직력이 약하고 그리고 당에 뭐 갑작스럽게 지금 많은 의원들이 참여해 주긴 했지만 지지 세력이 약합니다. 제3당 후보나 무소속 후보로 확정되고 난 다음에 국힘당 후보와 단일화했다면 이런 건 겪지 않았겠지만 그는 지난 8월 쥴리 사건을 많이 당했잖아요. 그리고 느닷없다고 할 정도로 국힘당이 입당해버렸습니다. 그 들어가는 순간에 국힘당 룰에 말려든다라는 건 누구나 아는 건데 지금 말려들고 있는 게 이런 거죠. 섭을 지고 불에 뛰어든 거니까 자업자득입니다. 이거는. 그렇다면 기존의 룰대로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런 그가 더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검찰 고발 사주 사건이 바로 그겁니다. 만약 이 사건이 사실이면 그는 국힘당에서 아마 손절이 될 겁니다. 탈당 조치가 되면서 <clears throat> 당연히 후보로 선출되지 않고 또 일단 국힘당 경선 후보로 등록했기 때문에 탈당 이후는 다른 당이나 무소속 후보로 대통령 선거에 나서지 못하게 될 겁니다. 완전히 대통령 후보로서는 익사가 되는 사건을 맞게 되는 거죠. 이 사건은 어제 그제 보도한 제가 설명드린 대로 윤석열 당시 총장의 지시로 손준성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이 자기의 연수원 동기인 김웅 씨, 현재는 이 양반은 유승민 캠프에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죠. 그에게 고발장을 전달했고 그 고발장을 김웅 씨는 미래통합당 법률지원단으로 전달했다라고 본인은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미래통합당은 고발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를 보도한 뉴스버스의 이진동 기자는 취재원은 국민의힘 관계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웅 의원은 당시 의원실에 수많은 제보가 있었고 제보받은 자료는 당연히 당 법률지원단에 전달했다. 당시 정보 제공자의 신원을 보호하기 위해 전달받은 대화창은 모두 지웠기 때문에 뭐 이제 카톡이나 뭐 텔레그램을 받았겠죠. 현재 문제되고 있는 문건을 누구로부터 받았는지 확인되지 않는다. 말 못하겠다는 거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김웅 의원은 윤석열 총장 지시로 손 검사가 자신에게 고발장을 줬다고 하지는 않은 겁니다. 근데 그런 냄새가 나도록 풀풀 풀리고 있고 뉴스버스는 그런 식으로 보도를 했죠. 윤석열 씨는 이에 대해서 정치 공작이다. 즉각 중단하라. 나는 총장 재직 시 어느 누구에 대해서도 고발 사주를 지시한 적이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이에 대해 홍준표 의원은 고발 사주가 총장 양해 없이 가능했겠냐. 총장이 양해 안 했으면 그건 어불성설이다. 박근혜 대통령과 이재용 삼성 부회장을 공범으로 묶을 때 윤석열은 묵시적 청탁서를 동원했다. 말 안 해도 했겠지. 이걸로 기소를 했고 그것이 대법원에서 확정 판결이 나왔다. 이거는 마치 궁예, 후고구려의 궁예, 애꾸는 관심법, 사람의 마음을 보는 관심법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정확히 말씀드리면 홍준표 의원이 지금 총장의 양해하에서 손 검사가 고발장을 김웅 전 의원한테 전 검사한테 줬다는 것도 아직 증거는 없거든요. 그럼 이것도 똑같은 관심법이라는 겁니다. 어쨌든 관심법을 관심법으로 비판하고 있습니다. 자, 이 검찰 고발 사주 사건이 사실이면 윤석열은 배제됩니다. 공직선거법 52조 2에 따라서 대통령 선거에 나가지 못합니다.
익사 직전인 거죠. 이렇게 된다면 윤석열이 지금 여러 조사에서 1위를 하고 있는데 야당도 매우 반가운 거죠. 이 고발사주건이 역선택과 함께 그를 동시에 올라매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두 개의 칼을 받고 있습니다. 이걸 극복하는 방법이 뭘까요? 1등을 해본 사람들은 자신이 공공의 적이라는 걸 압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고민이 필요한데, 이런 건 국제정치를 보게 되면 헤게몬을 쥔 국가가 헤게몬을 유지하기 위해서 1위는 항상 공격을 당하니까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있었죠. 뭐 방법은 압도적으로 1위인 완전한 헤게몬을 쥐는 초인류 국가가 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2, 3위 국가와 동맹을 해서, 아니 3, 4위 국가와 2위, 3위와 동맹을 하면 더 좋죠. 그렇게 해서 지배권을 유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윤석열은 현재 당내에서는 압도적인 1위가 아니고요. 그리고 2위나 3위와 연합하는 능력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 컷오프 1차 경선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경선을 해야 뭐 3, 4위 이런 사람과 연합할 수 있을 텐데. 근데 지금 자격 미달이 될 수 있는 고발 사주 사건이 발생했으니 그는 죽느냐 사느냐 위기에 빠진 겁니다. 이게 고발 사주가 해프닝이고 그를 곤란하게 만든 정치 공작으로 밝혀진다면 저는 이것이 윤석열에게는 퀀텀 점프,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윤석열한테 이걸 치운 것도 공작으로 보는 사람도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윤석열 씨는 국민의당에 입당했기 때문에 국힘당에서 만들어 놓은 큰 틀, 대세를 깰 수가 없습니다. 역선택 방지를 하자라고 주장해봐야 어려울 겁니다. 오히려 받아들이고 그렇게 하자. 그렇게 하는 게 공격을 덜 당할 거고요. 이 공격이 치열해지면은 아까 고발사주 사건이 점점 커지면서 윤석열은 익사하고 국힘당은 자멸로 갈 수도 있죠. 차라리 윤석열 입장에서는 고발사주가 공작인지 아닌지부터 밝히게 하는 게 나을 수 있습니다. 그건 국힘당 감찰팀한테 맡기면 해볼 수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제가 봤을 땐 이렇습니다. 그는 지금 대한민국을 어떻게 끌고 나가겠다. 지난번 출마 선언할 때는 그게 이제 비전 선언이라고 하긴 했는데 아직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겠다는 비전 자체는 크게 보여준 건 없고, 탄압을 받으면서 야, 추미애의 저 탄압, 문재인의 저 탄압을 견뎌낼 정도면은 이 적폐, 문재인 정권은 적폐를 꺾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를 갖게 했던 사람이죠. 탄압받으면서 큰 사람이죠. 그러한 탄압을 또 대선에 나와서 겪었습니다. 정치판에 나와서. 이진동 씨가 이끄는 뉴스버스가 김건희 씨 인터뷰를 기습적으로 시도했잖아요. 상당히 충격을 줬지만 그 인터뷰를 가만히 보면 김건희 씨가 쥴리라는 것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열린공감 강진구 기자가 양재택 전 검사의 어머니를 인터뷰했지만 역시 쥴리가 김건희 씨라는 걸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 두 보도 때문에 윤석열 씨 확장성은 멈춘 것 같지만 반대로 보면 쥴리가 김건희라고 하는 의혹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김건희 씨에 대해 문제 제기하는 다른 건들이죠. 뭐 학력이라든지 뭐. 네. 오히려 저는 이렇게 탄압을 받으면서 윤석열 씨는 하나하나 문제를 풀어가고 있다고 보입니다. 고발사주건도 윤석열 씨가 사주한 것이 아니라고 밝혀지면 윤석열 씨는 또 하나의 장벽을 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는 탄압을 피해갈 필요 없다. 역선택을 허용하는 경선룰대로 해서 1위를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겁니다. 만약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윤석열 씨가 경선을 안 하겠다고 하면 국힘당은 대선 승리가 어렵습니다. 홍준표가 되든 누가 되든 아마 윤석열이 빠지면 상당히 힘이 빠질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이 중도에 포기할 수 있다는 우려는 보수 세력이 이미 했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때는 처가 리스크를 윤석열의 약점으로 봤기 때문에 흠이 없는 최재형 씨를 대체 후보로 나서도록 많은 사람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최재형 씨도 출마를 했고요. 근데 쥴리 니코로 김건희 씨라는 의혹이 사라진 지금 고발 사주 리스크가 발생했는데 이러한 것들이 역선택 문제와 관련해서 윤석열이 포기하는 상황으로 간다면 이건 아마 국힘당과 보수가 상당히 위기가 될 겁니다. 보수 세력이 자멸로 가는 거겠죠. 이 경선이 국힘당에서 치열해지니까 윤석열을 보수 세력이 추대했던 본심이 자꾸 잊혀지는 것 같습니다. 초심을 다 잃고 헤매는 거죠. 그래서 초심을 잊지 말라고 초심불망이라 그랬는데 초심을 잃은 거죠. 자, 이렇게 저는 이번 정치가 보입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지금 윤석열 씨가 고발 사주를 했다면 공직자선거법 57조 2의 제2항에 따라서 그런 대선에 나서지 못합니다. 아주 절체절명의 칼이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씨는 역선택 하게 돼 있는 현재의 룰대로 경선을 치르고 그 다음에 자기 당, 자기가 취약한 자기 장에서 과연 검찰총장으로 자기가 고발 사주를 하게 했는지 조사하게 해서 그것부터 밝히고 그렇게 가는 게 훨씬 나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뜻밖의 사람들을 웃지 않게 만드는 하나의 차근차근한 수가 될 것입니다. 네. 이상 제가 국힘당 정치를 보면서 분석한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